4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출애굽기 7장 8절로 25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여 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열 재앙의 시작. 모세와 아론이 또다시 바로를 찾아가 이적을 베풀지만 바로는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애굽은 열 재앙 중 첫 재앙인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을 맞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다시 한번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이적을 보이셔서 이 전쟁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보이십니다. 손을 휘감아야 할 뱀이 지팡이로 완전히 통제되듯 바로가 아무리 모세와 이스라엘을 압박해도 그 완악한 마음조차 하나님의 통제 속에서 이적과 표징을 촉발하는 심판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신처럼 행세하는 교만한 바로 앞에서 모세와 아론을 신과 대언자같이 높이실 것입니다. 바로는 자신의 대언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적에 대항하지만 요술사들이 지팡이로 만들어낸 뱀을 아론의 지팡이가 삼킵니다. 혹시 우리에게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진 않습니까? 눈속임에 불과한 세상의 가치관과 소문이, 눈속임에 불과한 세상의 가치관과 소문이 내 삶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잠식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을 무장해제하시는 열 재앙이 시작됩니다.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던 것들을 심판의 도구로 삼으셔서 히브리 노예들의 신이 온 세상의 창조자이자 주권자임을 알리실 것입니다. 바로가 무시했던 그 지팡이의 권능으로 모세는 그가 보는 앞에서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합니다. 애굽의 젖줄이자 생명의 근원인 나일강이 피로 물들자 애굽 온 땅의 물줄기와 식수가 피로 변합니다. 이 재앙은 히브리 아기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인 바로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이자 장차 홍해에서 애굽 군대를 멸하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일에 대한 전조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애굽 사람들이 풍요의 신으로 떠받들던 나일강의 허위에 대한 폭로이자 조롱입니다. 당장 우리에게 밥을 주는 세상이 생명줄로 보이고 우리 생명을 좌지우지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만이 우리 생사를 책임지고 우리 아픔을 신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의 요술사들에게 진짜 능력이 있다면 그들이 피를 물로 되돌려야 마땅합니다. 그들의 속임수는 백성의 고통을 가중시킬 뿐이고 바로도 물을 구하기 위해 땅을 파는 백성들의 고통에는 관심도 기울이지 않은 채 궁으로 돌아갑니다. 이득이 될 때만 우리에게 손을 내미는 냉정한 세상의 모습 아닙니까? 무능력한 세상에게 아직도 손 벌리며 요행을 기다리는 일은 없습니까? 주여, 하나님만이 참으로 의지할 뿐이니 저희 생명을 주께 의탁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열 재앙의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본문인데요. 흥미진진합니다. 뭐 재앙의 전조죠. 재앙의 전조는 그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었다가 그 지팡이가 애굽의 요술사들이 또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었는데 모세 지팡이 뱀이 애굽의 요술사들이 만든 뱀을 먹어버렸다. 뭐 이렇게 어쨌든 기적은 기적이다 하는 것이죠. 자, 나일강을 피로 물든 기적은 이건 아주 신비입니다. 그리고 많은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뭐 거의 결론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엄청난 기적입니다. 뭐 하지만 이게 시작이죠. 예, 시작인데 이 바로는 마음이 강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라고 모세와 아론이 말하는 거를 듣지 않습니다. 뭐 지팡이가 뱀이 되고 뱀이 지팡이 되는 것은 쉬운 요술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물을 핏물로 만들어버리는 것은 뭐 물감 타면 되니까 그것도 요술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요술사들은 거기까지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 시대에도요, 신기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술사들이 많이 있어요. 마술사들이 많이 있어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 앞에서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이적을 베풀었죠. 그런데 이제 바로의 신하들, 바로의 술객들 역시 요술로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거죠. 자, 이 차이가 뭐냐면 하나는 기적이고 하나는 유사기적이에요. 참기적과 유사기적. 유사기적은 순간을 모면하는 기적이 됩니다. 기적이 아니라 뭐 그냥 재치죠, 재치. 하지만 참 능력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엔 가짜가 너무 많아요. 가짜가 너무 많은데 우리는 그 가짜에 훅 홀려서 훅 넘어가요. 그래서 진짜를 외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는 자신의 술객들도 물을 피로 만드는 요술을 부리니까 에이, 뭐 하찮은 요술이네 하면서 궁으로 돌아가 버리죠. 아니, 문제를 해결해야지. 문제가 뭡니까? 지금 애굽 백성들이 모든 물이 다 피로 변해가지고 물을 못 마시고 있잖아요. 식수가 없잖아요. 그걸 해결을 해주지는 못하고 그냥 궁으로 돌아가 버려요. 왕이 왜 그래요? 아이고 참, 정말 악한 왕입니다. 백성의 안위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비정한 세상이죠. 자기에게 이익이 될 때만 좀 관심을 가지는 그런 거죠. 여러분, 기적을 자꾸 보여달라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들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들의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그 증거를 보이라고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증거가 있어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표적과 이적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한테 요긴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이야기를 보면, 이스라엘의 그 출애굽 과정을 쭉 보면 사실 재앙이라는 말은 애굽 백성들, 세상으로 대치되는 하나님을 모르는 우상숭배를 하는 악한 세상, 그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말이죠. 재앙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에는 재앙이 전혀 미치지 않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유물도 전혀 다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애굽에게 닥친 10가지 재앙이 기적이고 이적이에요. 표적이고요. 어떤 사건이든 자연 만물이 항상 하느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기본적인 신앙을 갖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일강이 이제 피로 변했다 하는 것은 정말 많은 의미가 있는 거죠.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생명을 공급하는 풍요의 강이 죽은 거예요. 죽음의 강으로 바뀐 거예요. 애굽은 끝난 거죠, 이제. 예, 사실은 이 첫 번째 기적만으로도 충분히 깨달을 수 있었는데 말이죠. 하나님은 당신을 망각하고 업신여기는 어떠한 의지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강 사건이요, 한 번만 일어난 게 아니거든요. 오늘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는 많은 사람들, 정말 황금을 손에 넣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환경이 파괴되고 망가진 강들이 많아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자연을 정복하고 다스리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사는 것인데요. 하지만 오늘날 인간은 자연을 파괴합니다. 자연을 가꾸기보다는 그냥 망가뜨리죠. 정복하기만 하죠. 지배하려고만 하죠. 문제가 심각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출애굽기에서 애굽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구원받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모세와 아론처럼 말씀을 전해야 할 사람도 있고요. 또 모세와 아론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응원하고 동조하고 그리고 구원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이런 날이 또 오겠죠. 하느님의 심판이 불의한 이 세상에, 불의한 이 세상의 지도자를 심판할 그때가 오겠죠. 여러분, 거짓 요술사들이 만든 거짓 기적, 이적에 속지 마시고 참 하나님이 만드시는 진정한 기적과 이적에 우리의 믿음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냥 쭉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